그럼 그게 몇 컵인지 어떻게 알아?
이걸 뭐 드시고 싶으신가요?
아, 싸야지, 이제. 싸서 양을.
하찌님?
하나만 남았어. 아까 왔으니까 그냥 해야지.
에휴,
못 먹냐, 쟤네들은 낮에? 밥도 이렇게 안 먹고.
시켜 먹지.
또?
응.
그 탤런트 누가 주문해갖고 일 년에 뭐 십 킬로인가 적다고 하더만. 주문 음식 먹어갖고.
하찌야, 앉아.
예쁘지.
하찌, 앉아. 안 돼. 기다려. 앉아. 기다려, 앉아.
반찬 뭐 해놓고 가야 되냐, 어쩌냐.
앉아, 기다려.
할 거 없어.
어?
할 거 없어, 뭘 해.
야, 그 오뎅 옛날에 그, 그건데 어떡하냐, 안 먹지?
못 먹어. 응.
버려야 되는 건데.
먹어.
집에서 다 먹어.
못 먹어요.
아빠 똥 싸?
아, 여보 빨아.
아, 그래? 아빠 그거 빨아서 안 돼. 사야 된다니까.
안 되기는 묻어야 안 돼. 안 되기는.
야, 그거 찾아서 주문해, 빨리.
이상한
그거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야, 네가 주문해봐.
주문해갖고 그거 남바. 그거 사야 돼, 안 된다고. 그 소모품이라고.
아, 아, 필터를 계속 몇
필터가 지금 몇 년을 썼냐,
먹어.
번을 써?
지금 몇 년을.
필터 원래 한 번 쓰고 가는 거야.
그러니까 소모품이라고 저거.
근데 왜 아빠는 저걸 빨고 앉아있어?
모르지.
위생이 안 좋아.
그래.
진짜 이상한
그거 찾아서
없어.
아니, 그런 말 하지 말고 찾아서 시키라고.
끝났어. 끝이야, 없어.
아빠 이미 빨고 있어.
이게 빨, 빨더라도 시키라고.
없어. 끝.
아, 스트레스 받는다, 진짜.
그거 그래서 소모품이지 뭐. 소모품이라고 그거 다.
스트레스다, 진짜.
몰라.